진짜 풀발 됐어요.
완전 방송이 잘 안 돼서 숙소라서 될 것 같아서 방송 켰습니다. 이건 몇 개예요?
천 개.
아유 아지 형님.
아이.
아, 아. 리액션으로 강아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강림 씨는 개인 행동이 너무 심해요.
아니 핸드폰 또 꺼질까봐.
남자 일 호씨, 이 호씨, 삼 호씨. 제가 사 호 하겠습니다 오늘.
네.
사호씨 빨고 싶어요. 사호씨 거 빨아도 돼요?
예. <laughs> 어, 어, 어. 여러분들 여기 일본 삿포로니까 눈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뭐
눈 보여드리겠습니다. 잼눈.
야, 심각하네.
네.
눈이 이대로면 좆될 수도.
예. <laughs> 이 저
뭐라는 좆됐다. 와,
눈.
또, 또 시작이다.
너무 춥다, 너무 춥다.
아, 아 꽃이 바로 얼었습니다.
그냥 존나 춥다 얘들아.
아, 어디 넣어야 되는데? 꽃이 얼어서 어디 어디 넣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예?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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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 얼마입니까?
이야, 여기 오만 원. 예.
아, 결제 나중에 당하고.
알겠습니다. 자세는 하나밖에 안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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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귀, 귀로 듣고 있습니다. 귀로 듣고.
여러분들 오늘 언수 레전드 썰 풀어드릴까요? 다같이 밥 먹으러 갔거든요. 일본인들도 많으, 많으시고 했는데 밥 먹고 혼자 식탁 뒤에 바로 문이 있었는데 문을 씨발 활짝 열고 나가더라고. 그래서 일본인들이 놀래가지고 쳐다보더라고.
바로 독도 우리 땅 외쳤어요.
그리고 아까 뭐라 그랬냐면 지는 뭐 씨발것 몽골의 후예 뭐 징기스칸의 업적, 징기스칸이 마지막으로 한 말.
있잖아요.
뭐라 했죠? 아까 징기스칸의 마지막으로 그 진, 명언이
강림이 엄마 없다.
깔보잖아. 깔보랑 갈보.
갈보 아니면 이건 핑, 핑보랑 갈보.
네, 핑보.
네.
핑보랑 갈보입니다.
먹어봅시다. 핑보 뜯어보세요. 핑.
저는 핑보를 좋아해요. 핑보보다는 갈보가 맛있네요.
핑보는 맛없다.
아 근데 나 핑보 괜찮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또 함정인 게 핑보를 씹으면 또 갈보가 숨겨져 있어요.
핑보가 갈보가 된다.
그렇지.
예.
이게 뭐 이게 무슨 뜻이냐?
결
내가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아, 그러네요.
예, 여러분들 그 참 또 예.
아, 똑같다.
네.
진짜 근데 이름이 여러분들 갈보입니다.
예.
오해하지 마세요.
예, 음, 갈보예요.
근데 일본어로는 가르보라고 하죠.
그럼 일본 사시든지요.
아, 씨발 그런 식으로 하면 일본 사세요.
예.
아이.
문찬 씨도 아까 저희한테 편의점에서 물어봤었잖아요.
뭐요?
엉덩이 때릴 때 얼마나 세게 때리냐고 물어봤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엉덩이를 얼마나 세게 때려줘야 되는지 물어봤어요.
목
이 어,
강림이는 좀 세게 하더라.
전 좀 세게 해요.
어.
저는 개세게 때리는 편입니다.
때리면 손바닥 자국 무조건 남아요. 양쪽에.
얼마나 세게 때리는 거예요? 저 한번 때려주시면 안 돼요?
안에는 하얗게.
얼마나 세게 때리길래?
자세를 똑바로 해야 돼요.
어.
이렇게 딱 있어야 돼요.
아, 씨발놈아.
딱 이렇게 합니다. 진짜. 흥?
이게 여자가 좋아한다고요? 우, 욱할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세게 때린다고요?
흥분할 때는 안 아픕니다.
어. 와.
잠깐만요.
<laughs> 괜찮아요.
근데 강림이는 목도 기절 직전까지 조르더라.
근데 아,
뭐 어떻게 조르시는데요?
그 정도로만.
이걸.
그 정도로만.
그러면 침 뱉어 줘 스타일.
아 진짜.
아이고, 저는 그거는 못합니다.
아, 저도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해보셨어요?
예.
어디에? 아, 씨발 새끼야.
이렇게 돼요. 이렇게 위에서.
<laughs>
재밌죠 그거.
야, 이거 돌았는데 이건 진짜 잘 뽑은 것 같다.
잠깐만 소리가
네.
어, 언수 씨는 못 들었죠?
아,
저도 그거 많이 시도하거든요. 와 절대 안 나던데.
아, 안 돼요.
아 저는
아 근데 너무 내, 내 너무 꽃이 작은 줄 알겠다 진짜.
아까 전에 씨발 여탕인 줄 알았어요. 나도 요새 배가 많이 나왔다. 살 좀 빼려고요.
배가 배가 펑크야.
아, 간지러운데 수염 찌르기까지. 와, 씨발.
아, 느낌 족같겠다.
내가 배방구 하는 거 아무도 못 참는데. 이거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제가 배방구 한 번 하고 못 참은 사람은 안 갖다 대도 못 참아요.
예.
뭔지 알 것 같아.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아.
아니,
양님이 참을 것 같다.
언수 씨 배방구 잘 참으세요?
저는 존나 잘 참는다.
찐 한번 해볼게요.
같이 하시죠.
하지도 않았는데 그러세요.
어, 어, 어? 저 이제 풀발 됐어요.
어우, 씨발. 존나 크다.
저 이제 풀발 됐어요. 근데 나는 진짜로 만약에 이거 화나잖아요? 저는 진짜 괜찮아요. 화나게 해봐?
한번 해봐.
널 화나게 해봐?
한번 해볼까?
응. 잠깐만. <laughs> 야, 이 새끼. 입만은 무조건 잘한다. 와. 저 이제 풀발 됐어요.
여러분들 이거 빨핑 너무 떠가지고 여기까지만 하고 영상 촬영할게요 형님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릴 테니 유튜브 구독 좀 해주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요. 예요.